K-팝의 세계적 열풍에 아이돌을 꿈꾸며 K-팝을 직접 배우는 움직임이 일고 있는데요. 전라북도가 국제 K-팝 학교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학교 설립에 앞서 K-팝 아카데미가 열렸는데 경쟁이 뜨거웠습니다. 세계 각국 청소년들의 K-팝 유학 현장을 강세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여성 아이돌 그룹 에스파의 히트곡에 맞춰 춤을 추는 참가자들. 춤 선과 의상까지 웬만한 아이돌 부럽지 않습니다. 한쪽에선 그동안 갈고 닦은 노래 실력을 선보입니다. 전라북도가 개최한 K-팝 아카데미 수업 현장입니다.
어릴 때부터 가수가 되고 싶어서 그리고 K-팝도 좋아하고 K-팝 한국에서 가수가 될 수 있다면 좋겠어요.
미국과 러시아, 브라질 등 세계 10개국 청소년 20명이 참가했는데 28대 1의 경쟁을 뚫고 선발됐습니다. 세 개 팀으로 나뉜 참가자들은 미션곡을 선정해 2주 동안 보컬과 댄스 지도를 받게 됩니다.
10cm의 스토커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게 이렇게 원하는데.
K-팝 아카데미는 국제 K-팝 학교 설립 가능성을 미리 검토하는 사업입니다.
학생 수준을 넘어서 실제 당장 데뷔를 해도 될 만큼 손색 없는 실력이었습니다. 그리고 한국어도 굉장히 잘합니다.
참가자들이 아카데미를 통해 제작한 음원은 정식 발매될 예정입니다. 또 세계 소리축제 기간 쇼케이스 무대도 마련됩니다. MBN 뉴스 강세훈입니다.